오늘은 우리 아이가 언어 치료를 열심히 하는데 왜 말이 나오지 않을까요? 또는 왜 말이 늘지 않을까요? 하는 질문에 답을 드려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오시는 분들 보면 언어 치료를 2년 했어요. 3년 했어요. 짧게는 1년 정도 하고 오신 분도 계시는데 왜 우리 아이가 아직 말을 못할까요? 저도 무척 안타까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저에게 왔던 아이의 사례를 말씀드려 볼게요. 저에게 왔던 아이는 4살 된 여자아이였는데 부모님이 열심히 언어 치료를 하시다가 도무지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아서, 심지어 옹알이도 잘 나오지 않아서 집 앞에 있는 언어치료를 6개월 이상 다니셨고 또 다른 곳도 두세 군데 다니시다가 저에게 왔습니다. 첫날 아이를 보니까 아이가 숟가락 입에 물고 침을 이렇게 흘리고 있는 거예요. 이런저런 상담을 하고 수업을 하게 되었는데 첫 수업을 하면서 저희 선생님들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이가 마임을 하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했더니 아이가 어떤 재미있는 거, 신나는 것을 보여주고 놀이를 해도 소리를 전혀 내지 않고 이렇게 입만 벌리고 눈만 커지고 멈춰있는 화면 같더라는 거죠. 전혀 움직이지 않고 소리도 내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회의하면서 되게 인상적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아이를 살펴보고 이제 수업을 하기 시작했는데 아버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니, 저희 아이가 아직 말을 못하는데 언어 수업은 아주 조금밖에 안 하시고 왜 다른 수업을 이렇게 많이 하세요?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아이가 아직 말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아이가 손가락이나 수저를 입에 물고 침을 흘리면서 다녔어요. 그리고 어떤 놀이나 신기한 장면을 보면 입을 벌리고 아 한 상태에서 그냥 멍하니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입을 다물지를 못했어요. 그 외에도 걸음걸이가 안정적이지 않아서 뒤뚱뒤뚱 걸어 다녔고 자그마한 장애물이라도 있으면 이것을 건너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러 방면으로 아이를 살펴본 결과 아, 이 아이가 아직 말을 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몸을 만드는 수업 위주로 편성을 했어요. 그리고 물론 아이가 4살이나 되었기 때문에 언어적인 자극도 그냥 간과할 수 없어서 1시간이나 2시간 정도 언어도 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매일 와서 수업을 2시간, 3시간 하기 때문에 그 시간에서 언어 시간은 한두 시간밖에 넣지 않고 나머지는 다 몸을 먼저 준비하는 수업 위주로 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제가 부모님께 이 발달의 원리를 쭉 설명해 드리고 나니까 아버님이 이해하셨어요. 제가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제가 지금까지 하면서 말이 아예 안 나오는 아이는 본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든 말은 나옵니다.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꼭 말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수업을 진행해 나갔는데 이 아이가 불과 2개월, 3개월이 지나면서 옹알이가 터지고 다양한 발음들이, 다양한 억양들이, 다양한 감탄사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 그 다음에 엄마 아빠를 하게 됐고 곧이어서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말하게 됐어요. 부모님들께서 엄마 아빠를 말할 때까지만 해도 매일 가르쳤으니까 저것쯤은 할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할아버지도 나오고 할머니도 나오고 그 다음에 다른 단어를 이야기하기 시작하면서 신기하다. 정말 아이가 좋아지네 이렇게 느끼셨다고 해요. 그 외에 아이가 노는 모습, 몸을 움직이는 모습, 뒤뚱뒤뚱 걸었던 것이 조금 안정되게 걷기 시작했고 그렇게 기어서 넘어가던 것들을 이제는 손을 잡고 건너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 외에도 놀이하는 것들을 보면서 아이가 되게 몸놀림이 좋아졌다. 아이가 뭔가 좋아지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을 계속 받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전혀 옹알이도 말도 못하고 왔지만 만 2년 만에 말도 잘하고 소통도 잘 되어서 치료를 종결하고 일반 어린이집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말을 잘 하기 위해서는 말하기 이전에 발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몸이거든요. 그 부분이 잘 발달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자, 이러실 수 있어요. 저희 아이는 몸이 건강해요. 튼튼해요. 체력도 좋아요. 어디 다친 데도 없어요. 불편한 데 없어요. 이것은 보여지는 신체적인 외관이죠. 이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가 자기 신체를 인지하고 잘 쓸 수 있는지 조절할 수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몸이 준비되어야 된다 하는 이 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감각과 신체예요. 감각적인 자극과 감각적인 발달이 잘 이루어졌는지, 신체의 발달도 잘 이루어졌는지 이 부분이 잘 준비되어야 그 다음 단계인 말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말을 못해요 하고 언어 수업을 많이 하시는데 막상 와서 보면 말을 할 수 있는 입의 구조, 조음기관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근육들이 잘 발달되어 있지 않은 경우도 많고요. 또 아까 아이처럼 입을 다물지도 못하고 침을 삼키지도 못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또 비눗방울 불기나 촛불, 풍선 이런 것들을 시켜보면 후 하고 내쉬는 숨 쉬는 것도 잘 안 되는 아이들이 무척 많아요. 부는 것, 들이마시는 것 또는 호흡을 길게 가져가는 것도 잘 되지 않으면 이 말을 할 때 끊어지고 잘 낼 수도 없고 발음도 명확하지 않고 이러한 문제점들이 나오게 되겠죠. 딱딱한 것을 많이 먹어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많이 씹으면서 입 안의 구조도 발달시키고 또 그 부분에 해당하는 뇌도 발달시키게 되죠. 그래서 이 말을 하기 위해서 되게 많은 부분들이 잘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이가 잘 웃는지도 보고요. 잘 웃으면 이 안면 근육이라고 하는 것들이 움직이고 자극을 받게 돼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아이의 몸이 말을 할 수 있는 구조로 준비되어 있는지, 숨도 잘 쉬고 복부에 힘도 주고 말할 수 있는지, 또는 조음기관이 잘 준비되어 있는지, 혀를 잘 움직이는지, 기타 등등의 몸이 잘 준비되어 있는지를 꼭 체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아이의 경우 언어실을 다녔을 때 언어 수업을 열심히 해주셨대요. 선생님께서 놀지 않고 언어 수업을 열심히 하셨대요.
그래서 아버님이 물어보시면 아버님 제가 정말 수업 열심히 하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빨리 말이 안 나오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저도 그 선생님이 수업은 열심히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아이를 잘 살펴보셔야 되는 것이 아이가 아직 하악근이나 조음기관, 말을 할 수 있는 기관들이 잘 준비되지 않았다는 것을 발견하지 못하면 침을 왜 흘리는지 그 나이가 이미 지났는데도 침을 삼키지 못하는 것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이 아이를 수업할 때 어떻게 할까요? 단어 카드 보여주시면서 열심히 따라해봐. 이건 배, 이건 사과, 이거는 나비. 아마 이런 수업을 열심히 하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수업을 했다라고 하면 아이가 아직 입을 움직이고 말을 잘 뱉어내지 못하는데 카드를 보고 따라해. 이거 해봐. 계속해도 효과가 적을 수밖에 없겠죠. 이 말을 할 수 있는 근육과 신체적인 조건을 먼저 준비해 주셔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언어 수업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에요. 언어 수업도 해야 돼요. 그런데 언어 수업 이전에 아이의 발달 단계에서 채우지 못한 첫 번째 이 단계를 발견하지 못한다면 그렇게 빨리 효과적으로 아이가 말하기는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말을 하기 위한 신체적인 조건들이 형성되어 있는지 발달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언어 수업을 하고 계신다면 언어 선생님께 이분을 파악해 달라고 요청하셔도 되고요. 대부분 아이가 조금이라도 말을 하면 기억이 안 되네, 이 아이가 발음이 시옷이 안 되네 이렇게 파악하시는 것은 잘 하시는데 아예 아이가 말을 못하는 무발화 아이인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간혹 이런 부분을 보지 못하거나 놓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이 이런 부분을 한번 확인해 주시고 또 요청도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 아이에게 맞는 수업을 좀 집중 있게 하는지 이러한 것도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가 아직 무발화라면 뭔가 카드를 들고 가르치는 수업보다는 조음 기관, 그리고 발성을 하고 아이가 소리를 내고 원리를 이해하고 이런 수업이 조금 더 비중 있게 있으면 좋겠지요. 그래서 말로 전달하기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언어 수업 시간에 아이의 어떤 부분을 집중적으로 효과적으로 수업해야 할까라는 부분에 방향이 정해진다면 그것을 잘 실현하기 위해서 놀이처럼 보이는 활동, 예를 들어서 왕사탕을 입에 넣고 10번씩 우리 빨아먹게 하자. 그 속에 숨은 의도는 뭐예요? 이 입을 열어서 하악근을 좀 발달시켜야 되겠다. 양파링 과자를 들고 우리 입 크게 벌리고 안 부러지게 먹는 놀이 해보자. 이 속에 숨은 의도도 그런 거죠. 아이가 입을 벌리게 해야 되겠다. 움직이게 해야 되겠다. 입을 안 벌리는 아이도 상당히 많아요. 뭔가 입속에 들어가는 것이 예민하고 불편하고 안 해봤기 때문에 싫어해요. 그래서 이런 놀이나 아이 수준에 맞는 활동들, 그런 것을 선생님들이 계속 찾고 그것을 통해서 아이가 입을 벌리고 힘을 키우고 숨을 쉬고 호흡을 늘려가는 이런 활동들을 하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말하기 위해서는 그 이전의 단계, 몸이 잘 발달되어 있어야 된다. 언어 수업이나 언어 교육에 치중하기보다는 같이 병행해서 해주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오늘도 아이와 크게 웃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